자, 오 번 문제입니다. A의 중앙값이 십삼이래요. 그러면 어 그리고 두 자료를 합친 전체 중앙값이 십이 점 오 두 가지가 나와 있어요. 그죠? 그리고 A, B는 오 이상의 서로 다른 자연수라는 것 조건. 세 가지 조건이 있네요. 그럼 일단은 자료 A에서 중앙값이 십삼이라고 했으니까 차례대로 나열하면 십이, 십사, 어, 십삼도 중앙값 십삼이라고 했죠? 일단 십삼이 있으니까 십삼, 십사, 십육. 이제 A, B가 들어갈 자리가 있어야 되는데 이제 십삼이라고 나와버렸기 때문에 얘가 A인지 얘가 B인지 지금 현재 알 수 없는 거예요. 맞죠? 그죠? 둘 중에 하나가 십삼이 돼야, 왜냐면 A 현재 십삼이 없으니까. 그러면 첫 번째 조건이 만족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두 가지를 나눠서 풀어야 돼요. A가 십삼이라고 먼저 가정해서 풀어봅시다. A가 십삼이라고 가정을 하면 자료 A에서 어, 십이, 십삼, 십사, 십육하고 이제 B가 남는 거예요. 맞죠? 음. 그리고 이제 자료 B도, B에는 숫자가 다 나와 있고 B 플러스 일이 있는데 이거를 전체를 나열해 볼게요. 하면 다시 헷갈리니까 지우고, 가장 작은 수는 십일이다. 그죠? 십일 지우고 그 다음에 십이 하나, 하나 두 개 있네요. 그죠? 십이 쓰고요. 그 다음에 십삼, A가 십삼이었죠? 지금 그럼 십삼도 두 개. 그죠? 그 다음에 십육, 십칠, 아, 십사도 있네요. 그죠? 십사, 십육, 십칠하고 남은 게 이제 B랑 B 플러스 일 자리를 넣어야 돼요. 맞죠? 근데 우리가 지금 생각해 볼게. 어, 중앙값이 십이 점 오가 되려 그러면 얘는 두 개 합쳤을 때 자료의 개수가 몇 개냐면은 세 개, 다섯 개에다가 얘는 다섯 개이기 때문에 열 개이기 때문에 어, 딱 가운데 있는 숫자가 없죠. 그죠? 그래서 열 개면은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숫자의 평균이에요. 그럼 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숫자의 합이 이십오가 나와야 돼요. 이십오가. 맞죠? 그러면 합이 이십오가 될 수 있는 숫자는 딱 가만히 살펴보면은 딱 십이하고 십삼 아닐까요?
맞죠? 그죠? 그럼 이게 이게 이십오기 때문에 그럼 이제 이 사이에 있는 여기가 이제 중앙값이 돼야 되는 거예요. 이 여기가. 그지? 그러면 이제 B랑 B 플러스 일이 들어갈 자리는 이미 여기는 중앙값 이거 두 개 합 제외하고 여기 이미 네 개가 있죠. 그죠? 그러면 B랑 B 플러스 일이 이 왼쪽 라인에 와야 된다는 얘기예요. 여기에 B랑 B 플러스 일이 와야 돼요. 그죠? 근데 지금 A가 십삼이라고 했는데 A, B는 서로 다른 수라고 이렇게 됐기 때문에, 그죠? 그럼 A는 십삼이 될 수, 될 수 없고, 아, B는. 그럼 만약에 B를 십이라고 하면 B 플러스 일은 십삼이기 때문에 그러면 문제가 있는지 한번 볼게요. 그러면 십이가 하나 추가되고 십삼이 또 하나 추가되는 거죠. 그럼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은 중앙값이 십삼 더하기 십삼에서 이십육이 돼버려요. 그럼 얘는 안 돼요. 그죠? 그래서 B는 십일이면 B 플러스 일이 십이가 돼버리면 그때는 십일 하나에 십이가 들어가면 이거는 이십오 되는데 문제 없죠. 그죠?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아, B는 십일보다 작은 수면은 다 되는구나. 왜냐면은 어차피 작은 수는 밑으로 내려가봤자 중앙값은 안 변하니까요. 그죠? 그럼 B는 십일보다 작은 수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B가 될 수 있는 거는, 그리고 오 이상의 수라고 했기 때문에 B는 오부터 십일까지의 숫자인 거예요. 그죠? 그러면은 A는 십삼이었기 때문에 우리가 구하는 거는 A, B의 순쌍의 개수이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A, B니까 A는 십삼 고정되어 있으니까 십삼 콤마 오, 십삼 콤마 육 이런 식으로 해서 십삼 콤마 십일까지 되겠죠. 그죠? 어. 자, 그러면 이게 몇 개 나오냐면은 오에서 십일까지니까 일곱 개죠, 일곱 개. 자, 이게 일곱 개 나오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A가 십삼이 아니라 B가 십삼이 되는 거죠. 음. B가 십삼이 되면 어떤 일이 생긴지 한번 보세요. 어, 우리 작은 수 쭉 나열을 했잖아요. 그죠? 그러면 다시 한번 쓰자. 십일, 십이, 십이, 어, A 십삼은 하나 빠지는 거니까 십삼 하나다. 그죠? 아, 근데 이제 B가 십삼이니까. 그럼 B가 십삼이면은 B 플러스는 십사죠? 그죠? A 하나 남고요. 그러면 십삼 두 개에 십사 두 개에 십육, 십칠 이렇게 나와버리죠. 그죠? 그럼 이제 A가 들어갈 자리가 이제 찾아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십오가 되려면은 이렇게 되는 수밖에 없는데 여기 이미 몇 개가 있어요? 다섯 개 숫자가 있어버려요. 그러면 A가 들어갈 자리는 최소한 왼쪽 라인에 와야 되는데 중앙값이 이십오가 될 수가 없죠. 라인이.
그죠? 그래서 이거는 아예 안 돼요. 그죠? 그래서 정답은 일곱 개.